안녕하십니까. 2021년 10월 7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경선, 오늘이 7일이니까 사실은 내일 모레 이제 인천, 그 다음에 일요일 날 서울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토론도 다 이미 끝났고요. 원래 내일 한번 토론을 하기로 했었는데 취소했죠. 그런 가운데 이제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사실상 이재명 후보라는 것을 기정사실로 해가면서 지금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서 자, 이거는 오히려 그 이재명 후보가 나중에 칭찬받을 일이다 이렇게 벌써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낙연 후보 경쟁자죠. 마지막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이낙연 후보 측 입장은 한 일주일만 더 대장동 사태가 가면 적어도 본인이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보기엔 이미 물을 건너간 것은 기정사실이다. 왜 그러냐면 이 여론이라는 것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기 전에는. 근데 지금 만약에 검찰 수사팀이, 친정권 검사들 중심으로 이루어진 검찰 수사팀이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앞으로 며칠 사이에 그걸 국민 앞에 내놓을 가능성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낙연 후보는 이 부분과 관련해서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 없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캠프의 분위기는 그렇지가 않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낙연 캠프의 선대 위원장이죠. 설훈 의원이 방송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대장동 게이트의 핵심은 누가 이렇게 하고 누가 주도했느냐, 또 이거 아니겠냐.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대장동을 설계했다고 그랬다. 설계한 사람이 책임이 있는 것이지 책임이 없다고 할 수가 있겠나? 배임의 혐의가 있는 거는 또 눈에 보이는 사실 아니겠는가? 이를테면 자, 후보가 구속되는 상황에까지 왔다. 가상할 수 있다는 말이다. 그렇게까지 된다면 민주당으로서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이재명의 구속 가능성, 아무리 가상이라고는 하지만 그런 것을 언급했다고 해서 민주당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민주당 후보로 확정된 사람에 대해서 그 경쟁 후보가 구속 가능성까지 거론한다는 거는 이거는 아무리 가상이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사실 입에 올려서는 안 될 내용이죠. 아마 설훈 의원도 뭐 약간 좀 흥분했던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왜냐하면 민주당 후보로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확정이 되면 설훈 의원도 민주당 의원으로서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입장이거든요. 거기다가 심지어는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이낙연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의 3분의 1 정도는 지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거의 2007년 이명박 후보와 박근혜 후보 간의 갈등을 연상하게 하는, 그리고 후보 확정된 이후에 과연 원팀이 가능하겠는가 하는 의문을 강력하게 갖는. 근데 여기서 하여튼 설훈 의원이 공동선대위원장이라는 사람이 민주당 후보로 사실상 확정된 이재명 후보의 구속까지를 거론했다. 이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요, 이재명 후보가 확정되고 난 이후 국민의힘 후보의 공격 소재로도 정말 좋은 겁니다. 아니, 같은 당, 응? 유력한 경쟁자의 공동선대위원장이 당신의 구속까지도 얘기했는데, 그런 것까지도 지금 가상으로 얘기했는데 당신은 여기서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느냐 하는 공격 소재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 그래서 이 파장이 어디까지 갈지 예상치 못할 정도다. 이렇게 충분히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자, 이낙연 후보는 후보 본인은 어제 기자들하고 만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수사에 대해서 과연 국민들이 납득하고 수긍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렇게 되지 못한다면 민주당이나 대한민국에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이낙연 후보와 이낙연 후보와 설훈 공동선대위원장은 약간 역할 분담을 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설훈 의원이 세게 치고 이낙연 후보는 점잖게 공격을 하는 이런 양상이다. 그 다음에 어제 페이스북에 보면 이낙연 후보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진상규명이 미흡하거나 아니면 늦어지면 여야 정당을 포함한 한국 정치와 국가 미래가 엄청난 혼란에 빠질 수가 있다. 이 얘기는 곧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확정된 뒤에 만약에 결정적으로 대장동 의혹에 이재명 지사가 연루됐다는 게 확인이 되면 결국 후보 교체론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면 이제 민주당으로서는 어마어마한 그런 충격파에 휩싸여가면서 후보 교체를 현실적으로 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이재명파와 그 다음에 반이재명파가 나눠서 당 내홍이 불거질 수밖에 없다. 아마 이런 것을 이낙연 후보가 점잖게 경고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또 전날이죠. 5일에는 이낙연 후보가 민주당 1위 후보의 측근이 구속됐다.
유동규 씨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인사와 행정을 했던 후보가 국정을 과연 잘 운영할 수 있겠는가? 잠이 오지 않는다. 뭐 이렇게 해가면서 점잖게 하여튼 이재명 후보를 저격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걸 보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과연 이낙연 후보와 설훈 공동선대위원장은 이재명 지사의 이 대장동 개입 의혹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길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을 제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뭐 무슨 정보가 있는 건 아니죠. 그러나 저의 과거 경험으로 보면 지금 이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이재명 지사가 대장동 개발에 관해서 했던 역할, 이런 것들에 관해서 많은 제보가 경쟁 후보로 들어갑니다. 그거는 바로 이낙연 캠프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설훈 공동선대위원장은 결정적 제보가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거는 뭐 우리가 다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러나 상당한 제보가 들어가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어 보인다. 그거는 저희의 정치부 기자 과거 경험으로 보면 그렇다. 그 중에 결정적인 내용이 있느냐 없느냐, 그건 뭐 저희가 확인할 길이 없죠. 아마 있어도 뭐 내놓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어찌 보면 설훈 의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정말 본인 말대로 결정적 제보가 있다면, 그리고 그걸 어느 정도 확인 가능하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2015년 2월 달에 이재명 후보가, 자, 이게 민간업자한테 과도한 수익이 돌아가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한 서류에 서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석 달 뒤에 과도한 수익이 발생했을 경우에 환수할 수 있는 장치를 빼버립니다. 그건 이제 유동규 기획본부장이 빼버렸겠죠. 그게 바로 제가 오늘 아침에 해드린 2015년 5월 27일 오전 10시 33분에 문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후 5시 50분 문건이 하나 있는데, 그래서 그 7시간이 제가 이재명의 7시간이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대장동 7시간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7시간 동안에 오전에 있던 초과이익 환수장치가 오후에는 빠졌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7시간 동안에 유동규 본부장은 혼자 일했을까? 아니면 이재명 성남시장과 상의하거나 승인받거나 지시를 받았을까? 받았을 개연성이 매우 높죠. 뭐 거의 100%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정관이나 일의 일처리 방식이나 이걸 볼 때 그걸 위법 행위를 유동규 본부장이 자기 혼자 책임지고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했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이런 제보가 만약에 이낙연 캠프에 갔다면 이낙연 캠프가 그걸 공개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건 결정적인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도 배임 혐의의 공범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게 있었다면 그걸 공개 안 했을까요? 저는 했을 거로 봅니다. 그런 건 없다는 거죠. 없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궁금해지는 거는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현재 대장동 개발 의혹과 관련해서 그 이재명 캠프가 연루됐느냐 뭐 아니냐 뭐 이런 부분에 관한 것들은 다른 후보 캠프에서 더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그러니까 결국 이준석 대표가 얘기한 거는 이낙연 캠프에서 많이 알고 있다 하는 대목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 정도를 본인이 알고 있다는 거겠죠. 그거는 무슨 얘기냐. 그런 사실에 관한 정보가 또 여의도에 많이 돌아다닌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자, 2007년 얘기를 아까 제가 잠깐 했습니다마는 MB와 박근혜 후보가 경쟁할 때 그때 서로 상대방에, 이때는 뭐 그게 거의 결승전이라고 했을 때 아닙니까? 이때는 상대방의 약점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제보가 있었고요. 그 중에는 국가정보원의 제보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서로 국가정보원의 제보 내용을 가지고 그거는 뭐 문건으로 확보가 된 게 있으니까 그 문건을 정리해서 어디 언론사 같은 데 제보를 하거나 이 캠프에서요. 이런 경우 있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재명 지사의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가장 앞서 나가는 신문이 동아일보입니다. 이것도 보면 동아일보가 물론 뭐 취재를 잘 하고 있겠지만 그 배경을 보면 결국 이낙연 캠프가 있는 것 아니냐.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낙연 후보 본인이 동아일보 출신이고 거기에 핵심이죠. 윤영찬 의원 역시 동아일보 출신입니다. 그래서 뭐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그 정영학 회계사가 그 녹취 파일을 국민의힘에도 하나 갖다 줬고 그 다음에 동아일보에도 갖다 줬다 뭐 이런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누구도 확인할 수 없는 내용이지만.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동아일보를 보면 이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상당히 앞서 나간 단독 보도가 많이 있습니다. 크게 연관이 있는 것 아닌가, 이재명 캠프, 아니죠, 이낙연 캠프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렇게 보면 윤석열 캠프는 과연 이재명 지사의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 그것도 또 궁금한 대목이죠. 왜냐하면 적어도 이 대장동 의혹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은 자, 이재명 후보, 반 이재명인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이재명 후보의 낙마나 또는 이재명 후보의 타격을 줘야 될 사람 쪽에 제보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경선 국면에서는 이낙연 캠프, 본선 국면에서는 국민의힘이나 이재명 캠프나, 아니죠, 윤석열 캠프나 아니면 홍준표 캠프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죠. 그런데 윤석열 캠프에 지금 전직 검찰 출신들이, 특수부 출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 보면 이 아마도 제보들이 지금 국민의힘 중에서는 윤석열 캠프로 갈 가능성이 제일 많다. 그리고 제일 유력하니까 국민의힘 후보로서. 그렇게 본다면, 근데 윤석열 캠프는 그러면 이 부분에 관해서 왜 별로 안다는 표시를 안 낼까? 그런 것도 궁금하시죠? 본선용 저는 실탄 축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제 보면 윤석열 후보 본인이 자, 나중에 사법적 문제가 제기되지 않도록 검사들 똑바로 수사하라 이렇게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직접. 이런 것들이 저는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보거든요. 이게 사실은 지금 대선에만 있는 거 아닙니다. 1997년 DJ 캠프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고요. DJ 캠프에서도요, 당시 그때는 안기부였죠. 이제 DJ가 집권한 이후에 국가정보원으로 바뀌었으니까 안기부에 대해서 여러 차례 경고음을 날립니다. 그건 왜 그러냐? DJ 캠프에서는 당시 안기부의 움직임을 상당 부분 알고 있었거든요. DJ를 낙마시키기 위한. 결국 실패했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자, 지금도 보면 아마 국가정보원 뭐 저는 예외가 아닐 거라고 보고요. 검찰 역시 예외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이미 상당수의 사람들이 대선 캠프에 줄을 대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낙연 캠프의 설훈 공동위원장과 이낙연 후보가 얘기하는 거에 아마 중간쯤 정도의 정보가 있을 텐데 결정적인 정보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상당 부분은 알고 있다. 그리고 제보 형태로 갖고 있다. 그런데 그걸 경선에서는 지금 함부로 써먹을 수가 없다. 이게 이제 이낙연 캠프의 딜레마죠. 그러나 상대 후보가 이재명 후보의 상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윤석열 캠프는 아마 상당한 정도의 정보 형태로 이걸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낙연 캠프가 얼마나 갖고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사실은 이낙연 캠프보다는 윤석열 캠프가 더 많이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이거는요, 아마 이제 10월 10일 날 이재명 후보가 뭐 저는 거의 확정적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미 뭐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이후에 그리고 11월 초에 국민의힘 후보가 확정된 이후 그때부터 이제 메인 게임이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대장동 공방은 본격화될 것이다. 그 전에 이제 검찰이 어느 정도 뭐 수사를 어디까지 갈지, 유동규 선에서 꼬리 자르기를 할지 이재명 후보까지 갈지, 저는 뭐 이재명 후보까지 안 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렇게 될지, 어떤 형식의 결론을 검찰이 내든 간에 또는 수사 중이든 간에 11월 한 10일 정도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여야 간의 대장동 공방, 지금 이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진검승부가 벌어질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낙연 캠프가 가지고 있는 대장동 정보, 이거보다는 윤석열 캠프가 더 많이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일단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